오늘 우리들의 기도는 빼앗긴 신랑이 회복되는 걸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내 인생에 오시는 것이 나의 유일한 꿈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이 내 삶에 신랑으로 오시는 것이 내 유일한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 이 나라 이 민족이 오늘 여러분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선두주자의 나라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선포되는 계시가 돼야 돼요. 여러분의 지식이 계시가 되고 여러분이 계시에 따라서 살기 시작하고 여러분 안에 지혜의 영이 임해서 계시로 여러분을 이끌어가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은 오늘 미혹의 시대 가운데 반드시 이기게 될 거고 보호될 겁니다.
모세에서 여호수아 되게 하여 주시고 시몬에서 베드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응답받는 기도에서 역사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주여, 우리가 믿음의 업그레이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의 믿음이 마지막 시대를 감당할 수 있는 신부의 믿음으로 업그레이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 둘, 셋.
복음할 때 예수님을 깊이 대하는 생각하고 복음을 대하는 태도가 변화되는 제 마음을 봅시다. 우리는 내일이라도 주님 오실 것을 믿고 살며 50년을 준비하고 100년을 준비하고 주님이 오라고 할 때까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해 오늘을 살 거를 하나님 앞에 살아내는 자들이에요.
내 안에 거하셔서 나의 생명 되소서.